이런 식으로 zoom in, zoom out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녹화 버튼을 누르게 되면 바로 녹화가 시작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안녕하세요. 사진 IT 크리에이터 자유분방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소니 슈팅그립 GP-VPT2BT라는 제품을 한번 소개드려 보려고 합니다. 흔히 소니 미러리스 카메라 중에서도 브이로그를 목표로 출시된 제품들에 많이 사용이 되는 제품이고요. 별도의 매뉴얼, 본품, 휴대용 파우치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이 아래쪽에 보시면 삼각대 다리를 펴고 두 가지 잠금으로 되어 있는데, 먼저 이렇게 당기고 위를 들어 올리면 배터리 덮개를 빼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CR2032 배터리를 상단부가 플러스가 오도록 해서 장착을 해주시면 되고요. 우선 스펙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은 화이트와 블랙 두 종의 색상으로 출시가 되어 있고요. 지금 배터리는 장착을 해주었고 카메라와 연결을 해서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기존에 출시되어 있는 소니 카메라들과 대부분 호환이 되지만 이 버튼 배열을 보시면 C1 정도가 탑재가 되어 있는 제품에서 보다 호환성이 좋습니다. 일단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레버를 돌려주면 간단히 카메라에 장착을 해줄 수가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카메라에 장착을 해주고 브이로그 앵글로 들고 다니면서 촬영이 가능합니다. 사용 범위에 대해 보여드리면 이 앞부분을 누르고 틸트를 조절해 줄 수가 있는데요. 아래쪽 90도, 위쪽으로는 최대 80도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삼각대 상태로 이렇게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주고 전면을 누르고 올려주면 이런 형태의 거치형으로 사용이 가능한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전면부에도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카메라를 패닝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삼각대를 이렇게 세워놓은 상태에서는 틸트 각도가 위쪽은 40도, 아래쪽으로는 90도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이렇게 앵글을 들고 촬영을 하다가 버튼을 누르고 이렇게 돌려서 전면부로 방향을 바꿔서 촬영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립이 되겠고요. 측면부에 회전을 해줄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은 틸트 락을 걸 때 사용하는 락 다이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연결하는 방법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마다 다르긴 한데 소니 ZF1 기준으로 설정해 보시면 네트워크 4번에 블루투스라는 메뉴가 있어요. 여기 가보시면은 블루투스 기능을 끔이라고 되어 있을 텐데 켬으로 변경을 해줍니다. 그 다음 나가서 2번에 보시면 전송 원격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블루투스 리모컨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서 켬으로 변경을 해줍니다. 그러면 연결할 장치에서 페어링을 수행하십시오 라고 나오는데요. 이 슈팅그립에 보시면 지금 포토 버튼과 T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 두 개를 동시에 7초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7초간 누르게 되면 여기 적색 표시등이 점멸되면서 상단부에 장치와 페어링을 허용하시겠습니까? 라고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확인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페어링 되었습니다 라고 나오고요. 리모컨을 이용을 하여 각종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ZV-1 기준으로 네트워크 2에 가보면은 블루투스 설정이 있습니다. 이 설정을 블루투스 켬으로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블루투스 리모컨을 켬으로 바꿔줍니다. 다음에 페어링에 들어가 주시면 되고요. 이 상태로 대기를 하고 이 V 그립에서 포토와 T 버튼을 약 7초 정도 꾹 눌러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빨간불이 점멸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만약에 여기에 락이 걸려 있으면은 이 버튼을 눌러도 작동을 안 하기 때문에 이 락을 먼저 풀어주시고 눌러주셔야 됩니다. 약 7초 정도 누르시게 되면은 이 페어링에서 장치 연결을 허용할 거냐고 물어봅니다. 확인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위처럼 페어링 되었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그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포토 버튼을 눌러주면 AF가 잡히고요. 반셔터가 잡힌 상태에서 길게 눌러주면 촬영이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T 버튼과 W 버튼이 있는데요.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zoom in zoom out인데요. 지금 ZV-1F 같은 경우에는 zoom in zoom out이 그렇게 많이 되지는 않아요. 이런 식으로 zoom in zoom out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녹화 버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녹화 버튼을 누르게 되면 바로 녹화가 시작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다시 버튼을 누르게 되면 녹화가 끝납니다. 이 락 버튼을 올리게 되면 락이 걸려서 버튼이 더 이상 작동을 하지 않게 되어 있고요. 락을 풀어준 상태에서 C1 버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이제 카메라마다 C1 설정을 어떤 걸로 해놨는지에 따라 다른데요. 지금 C1 키가 배경을 흐리게 선명하게 바꿔주는 설정으로 되어 있어요. 상단부에 보시면 C1이 있는데요. 이 버튼을 누르는 것과 동일한 효과로 사용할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